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소속 없는 갈라파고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봉천동에서 온 나라 바꾸는 계집, 나라 바꾸는 호모인데요. 예, 제가 오늘 할 이야기는 저희 김순실 고모가 쓰신 편지입니다. 예, 요즘 김순실 고모가 참 난감하시다고 하시네요. 아무튼 집회에 나간다고 하니까 편지 대신 읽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고모 대신해서 부득이하게 서울에 있는 제가 읽게 되었습니다. 제가 서울에 올라온 지 좀 돼가지고 사투리를 요새 잘 못하는데 최대한 경북 영천 계시는 저희 고모의 말투를 잘 살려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카 이완이 봐라. 이완아, 저번 주에 친구들이랑 같이 광화문 나갔다며. 총궐기는 어떻드노? 얻어맞지는 않았나? 너가 이번에는 나가면서 친구랑 용기 내자, 울지 말자, 그래 골백번을 말했다며. 그래갖고 내가 무슨 소리냐고 물어보니까 네가 그랬지. 여자고 동성애자인 니로서는 집회 나가는 게 무서운 일이라고. 사람 많은 틈 타가지고 허락도 없이 몸을 만지지를 않나. 아니면 똑같이 박근혜 끌어내리려고 나갔는데도 여는 동성애자들 오는 집회 아이라고 아이라고 그래 생떼를 부려 싸치를 않나. 동성애 반대 시위하면서 그래 손가락질을 했쌌는다며. 그래서 서로 보호하고 지켜줄 게 친구들밖에 없다고. 고모는 그 말 듣는데 가슴이 너무 아리더라. 똑같은 집회 나가는데 왜 니만 그래 많은 용기랑 그래 많은 다짐이 필요한지 내는 잘 모르겠다. 어에서 니는 그래 정신하고 몸을 꽁꽁 싸매갖고 무장을 해야만 되는 긴지 다들 와 니를 검증하지를 못해가지고 안달이 나갖고는 그래 쉽게 니 의도를 의심했었는 기고 맨날 첫날 평화 집회 한다 하는데 내 눈엔 니가 니 친구들이랑 맨날 전투하러 나가는 것 같노. 세상 바꾸자는 집회 나가가지고 여자 얘기 못하고 얼라들 얘기 못하고 동성애자 얘기도 못하면 그 시위대에는 대체 누가 남노? 다 빠지고 그 사람들만 남아가지고 바꾼 세상에 니는 살고 싶겠나? 내는 아닐 것 같다. 니가 거기서 연애도 하고 공부도 하고 밥도 먹고 잘 살 수 있겠나? 결국 니한테 그 나라가 그 나라고 도찐개찐 아이가. 이래 생각을 해보니까 고모도 많이 반성을 하게 되더라. 2008년에 네가 그래도 고모라고 내한테 커밍아웃 했을 때 내가 많은 용기 못 줬지.
나는 그때 커밍아웃이 뭔지도 모르고 그 레즈비언이 뭔지도 몰랐다. 그래도 우리는 가까운 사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니를 이해해 보려고 하니까 고모가 돼갖고는 뭐가 이래 아는 게 없는지 공부를 진짜 많이 해야 되대. 겨우겨우 레즈비언이 뭔지 알고 나니까 이번엔 또 퀴어 뭐 그게 또 뭔지도 알아야 되고. 그래도 이원아, 고모가 이래 모르는 게 많지만 이거는 안다. 니는 여자이기 전에 이원이고 레즈비언이기 전에 이원이다. 내 이 김순실이는 이원이 고모고 또 이원이 애인의 고모고 이원이 친구들의 고모고 이원이랑 뜻을 함께하는 모든 동지들의 고모고 너그 모두의 고모다. 팔 어깨 피고 기죽지 말고 용기 잃지 말그래. 긴 싸움이 될 기다. 알겠나? 이원아, 너무 기나? 알아서 줄어가면서 읽어래. 물대포 맞지 않게 억수로 조심해야 된다. 고모가. 네, 혼자 읽기 그래서 이제 고모가 부탁도 하셔가지고 여러분이랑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라 바꾼 사람들이었습니다.